자, 안녕하십니까. 예, 저 인터넷 쌈마이 방송 양아취락, 양아취락의 그 DJ 권이라고 합니다.
어, 예.
예, 오늘 그 라인업 중에 제가 다른 라인업들은 다 봐- 본 팀들이거든요. 본 밴드고 뭐 다 친하고 그런데 오늘 이 밴드만 제가 오늘 처음 봐요.
아, 저희도 이거 오늘 처음
예, 그 밴드명이
램필이요.
랜필이라고 합니다.
랜필?
네.
예, 예.
랜필. 아, 무슨 뜻이죠? 필, 필은 그 필인가요? 필?
쓰레기 매립지라는 쓰레기 매립지라는 뜻이에요.
랜필. 쓰레기.
매립지.
랜필. 랜필. 자, 밴드 랜필. 자, 소개 좀 간단하게 좀.
예, 안녕하세요. 랜필에서 기타와 노래를 맡고 있는 예 재윤이라고 합니다.
아, 기타와 보컬. 아, 예. 그 다음에 여기, 예, 아, 우리 저기 미모의 그 여성분.
네, 저는 건반을 맡고 건반을 맡고 있어요.
건반.
네.
네, 전 드럼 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3인조인가요? 랜필은?
아, 예, 베이스가
아니요, 베이스가 잠시 나가.
아, 그러니까 기타, 건반, 드럼, 베이스.
예, 예.
음. 개인적으로는 사실 제가 그 좀, 좀 빡세고 heaviness한 음악을 좋아하거든요. 랜필은
저희는 발라드입니다.
어, 그럼 오늘 나온 밴드 라인업 중에서는 제일 발라드?
아니, 저희는 아예 하- 헤비하지 않아요.
아, 진짜로, 진짜로 장르가, 그러니까 굳이 장르를 따지자면은.
모던 락이죠.
모던 락?
아, 모던 락. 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모던 락. 제가 원래 그 모던 락, Britpop 이런 거 되게, 어, 음, 아, 근데, 근데 재밌게 저도 볼 거고요.
아, 예, 아쉽네. 아니, 뭐 저희도 좀
다들 그 몽타주들이 다 좋아가지고 어, 음악 괜찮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도 좀 당황스러워요.
오늘 몇 번째, 그러니까, 아, 세 번째.
세 번째.
쉬어가는 타임입니다.
어, 저, 아, 쉬어가는 타임.
네.
음, 오늘 다섯 밴드가 나니까 쉬어가는 타임.
네. 두 팀 달리고.
하여튼, 예, 저도 오늘 그 램필이라는 밴드 오늘 처음 보는데 기대 가지고서 기대 갖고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자, 지금까지 램필.
감사합니다.
예. 램필이었습니다. 아, 이 베이스가, 이 베이스는 이 깍두기. 예.